와, 세상에 다 얼었다, 야. 아, 여기가 확실히 춥긴 추운가 보네.
이야, 이 안에까지 다 얼었다. 큰일 났다. 이게 얼어버리면 맛이 없거든, 이게.
제일 큰 건데, 야가.
이 안에까지 다 얼었다. 완전 얼음 덩어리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아, 이 지난주, 지난주에 왔어야 되는데. 내가 이거 남의 말은 잘 안 믿는 사람인데, 이 원래는 일단 수확을 한번 해, 해봐야겠습니다. 얼어도 어쩔 수 없지. 완전 얼음 덩어리네, 얼음 덩어리.
날씨가 여긴 희한하다, 그자.
잘 안 얼기는 이건 새벽에 오 도까지 내려가는데, 오 도가 며칠씩 오 도가 계속 내려가고 있었는데, 이게 안 얼면 비정상이지.
내년에는 십일월 마지막 주쯤 이렇게 김장을 해야 되겠다, 그자.
이게 딱 오면서 배추가 하나도 우리 거만 남았잖아. 하나도 없잖아.
어. 뭐 경험이지 뭐.
전부 다 비닐 덮어놓고. 아, 짜증.
시퍼런 거 못 무서웠잖아, 자기. 온도 차이가 많이 나네.
아, 이거 팍 그럴 때 수확을 해서 해서 되는데, 무시라도 뽑아놔서 천만 다행. 무시 안 뽑아놔서 완전 먹도 못하지.
그래, 그때 다 얼어서 먹기만 하겠다.
이거 완전히 지금 뭐 얼음 덩어리, 얼음 덩어리. 아이고, 얼음, 얼음이, 얼음 덩어리 잘 잘리질 않네. 아휴, 퍼석한 게 안 얼기는 퍼석한 게 완전 얼어서 유리가 돼 있는데. 딱 지난주 왔을 때 딱 지난주에 뽑아서 에이씨, 한 개도 못 먹네. 이 안에 것도 못 먹네. 호수가 얼었는데 물 꼽으면 뭐하냐고, 이 사람아. 호수가 얼어피는데.
지금 햇빛 나오면 좀 녹겠지 뭐. 자기 말대로 그때 꼽아놓고 갔어야 되네.
생각보다 괜찮네, 뭐, 그자.
생각보다 괜찮네. 어딘데 바로 안에까지 다 알았는데 지금. 어디가 괜찮노? 아직 녹, 녹도 안 왔잖아 이거.
그렇나.
해봐라. 이, 이 물 줄줄 안 흔들는 거 모르겠네. 이거 이게 그런 거 이게 맛있는 건데 이거 다 버려야 되고 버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얼어가지고 이거 썩었네. 이게 그런 거 이게 맛있는 건데 이걸 다 버려야 되는데 지금. 이게 이, 아이고 일이 일이 많지. 전부 내 일이고 내 혼자 일이고 다 갖다 버리면 쓰, 쓰레기도 못 하잖아. 정말 정말 쓰레기 한다고 그 껍질 버리지 마세요 이러던데 그 껍질도 놔버리고 뭐. 쓰레기 너무 맛있는데 나중에 보고 이거 해가 쓰레기 좀 골라야 돼. 골라 쓰레기 말라놓으면 얼마나 맛있는데. 어릴 때 약 한두 번 주고 약을 치나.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게 김치 담아놓으면 시커먼 이게 이거 놓으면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이게. 도시 사람들은 그거 이 공을 안 하고 농사를 지어본 사람이 아는 게 이, 이런 게 이런 게 그나마 좀 먹으니까 좀 덜하네. 아까는 완전 막 전부 다 얼어붙더만. 이런 이런 게 이게 얼마나 맛있다고 이게 이게 이런 걸 그대로 그대로 모이 되는 거야. 이렇게, 이렇게 시커먼 거 우리 작은 거는 우리가 모이 되겠다. 먹으면 이거 뭐 만들어 놔. 이게 이건 알이 씹어 골래.
요보다는 거기가 더 굵을걸?
알이 씹어 골래 이게. 갈락하면 갖다 버리면 또 쓰, 쓰레기고.
자루가 있으니까 좀 수월다.
저 김치 냉장고 넣어놓으면 오르락 내리락 잘 안 함. 됐다 됐다 됐다. 그냥 그냥.
아이고야.